경찰 지구대와 파출소 두세 곳을 묶어 대표적인 한 곳에 경찰 인력을 집중 배치하는 중심지역 관서제도가 대구 경북에서도 속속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 경찰은 치안 인력 운용의 탄력성과 효율성이 높아진다는 입장인 반면 주민들은 출동 시간 지연으로 치안 공백이 생길 거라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박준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민 이천여 명이 사는 대구 군위군 부계면. 최근 이곳을 관할하는 부계파출소에 상주하는 경찰관이 여섯 명에서 파출소장 한 명으로 줄었습니다. 대구경찰이 중심지역 관서제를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지구대와 파출소 두세 곳을 묶어 치안 수요가 많은 한 곳에 경찰력을 집중 배치하는 제도입니다. 경찰은 치안 인력 운영 효율성과 탄력성이 높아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건 발생 시 관할 구분 없이 경찰관을 집중 투입하고 기존의 열악한 근무 여건도 개선된다는 겁니다. 실제 중심관서인 효령파출소는 기존 일곱 명에서 마흔세 명으로 근무 인원이 크게 늘었고 순찰차도 다섯 대가 배치됐습니다.
파출소 별로 담당 순찰차가 그 이십사 시간 상주하면서 순찰 근무와 거점 근무를 기존 파출소 운영과 큰 차이 없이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반면 통합된 주민들은 치안 공백을 이유로 반발하고 있습니다. 기존보다 상주 경찰 인력이 줄어 사건 초기 대응 인력이 부족해지고 비교적 먼 거리에서 경찰이 출동하다 보니 밀착형 치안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중심지역 관서를 운영을 하게 되면은 이 직원들이 자기 근무 시간에만 와가 순찰하고 가면은 주민들과 소통은 할 수가 없는.
대구 경북 지역에 도입된 중심지역 관서는 모두 육십여 곳. 효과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엇갈리는 상황에서 이 제도가 안정적으로 뿌리 내릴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준우입니다.